자, 가 힌트. 무슨 함수? 우함수. 그럼 얘는 어떻게 하라고 했지? 대표적으로 짝수차 함수들 x의 제곱, 네제곱 또는 상수. 자, 이런 애들은 구간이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적분합니다 라고 하면 반만 적분해서 영부터 a까지 적분한 거에 두 배예요 라고 했어요. 근데 반이 나왔네. 지금 마이너스부터 이까지인데. 자, 그러면 얘를 정리를 해보자. integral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곱하기 못하니까 x 에프엑스의 dx 하나랑 빼기 이가 바깥으로 튀어나갈 수 있고요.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의 디엑스죠. 무슨 함수? 우함수는 짝수차. 근데 여기 x가 하나 더 붙었지. 그러니까 얘는 홀수차가 되네. 자, 홀수차는 기함수고요. 얘는 적분 안 해. 그치? 그럼 다 끝났네. 답도 알려줬네. 그러니까 마이너스 네 배 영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dx 한 거랑 같아요. 마이너스 이십. 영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우함수니까 영으로 바꿨어. 그 다음에 두 배가 앞으로 나간 거죠. 자, 우함수, 기함수는 언제 써먹는다고? 이, 마이너스 이처럼 영을 기준으로 오른쪽 왼쪽 관계 똑같을 때 기함수 모양인 애들은 적분을 아예 안 하는 거고, 우함수 모양인 애들은 그냥 해도 되는데 영부터 해서 a까지 한 다음에 두 배. 왜 이게 더 편할까? 영이라는 건 대입할 게 없다는 소리잖아. 그래서 영부터 a까지 해서 두 배 한 게 적분값이 되는 거야.